지난해 7월에 아베 전 총리가 저격을 당했지 않습니까?
네.
사망까지 했고요. 최근에는 기시다 총리 습격을 당했습니다. 그 사람도 외로운 늑대예요. 모방 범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두 번이나 나왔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있다.
네.
굉장히 무서운 시대가 올 수도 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사카 유지 TV입니다. 오늘도 둘이서 이야기를 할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본에서 최근에는 외로운 늑대, 테러를 하는 사람인데 조직이라든가 그런 거 없이 혼자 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지난해 7월에 아베 전 총리가 저격을 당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랬죠.
사망까지 했고요.
그랬죠.
최근에는 기시다 총리 습격을 당했습니다.
그렇더라고요.
그 사람도 외로운 늑대예요.
아, 그럼 오늘 주제는
4월 15일이었습니다. 장소는 오사카 바로 아래에 있는 와카야마현 오항에서 일어났습니다.
항구네요.
보궐선거의 그 응원 유세로 기시다가 거기에 간다라는 이야기가 된 거죠.
네네.
300명 정도가 모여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하. 네.
아침 11시쯤에 도착해가지고 그것도 그 아베 총리가 습격을 당한 시간하고 거의 비슷하다 라는 이야기도 <laughs> 예.
아침 11시. 네. 아, 그렇더라고요. 무슨 평행이론처럼.
거기에 그 기시다가 도착해가지고 오항이니까 뭐 시식회도 좀 하고요.
아.
사람들하고 쭉 그 악수를 하면서 이동을 했는데요.
보통 정치인들이 유권자들한테 악수하는 것처럼 악수를 하면서 이동을 쭉.
예. 예. 기시다가 이제 앞 사람들의 앞쪽으로 이동했는데요. 관계자가 그 오항을 조금 설명했습니다.
네.
근데 그때 기시다 총리가 청중들에게 등을 좀 보였어요. 10초 정도.
아, 청중과 기시다 총리가 마주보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어느 타이밍에는 뒤를 돌린 타이밍이 나왔다는 얘기죠.
예. 예, 예. 바로 그 10초 정도의 사이에 폭탄이 투척됩니다.
아하.
아주 그 절묘하게 <laughs> 기시다의 바로 뒤에 1m 정도에 떨어졌어요.
네. 아. 떨어지기는 거의 명중했다고 봐요.
아주 잘 투척을 했습니다.
예. 투척이 됐네요. 한 발이.
네. 그게 사실 그 한 발이 아니라 두 발이었어요. 연속적으로 두 개 했는데 하나만 폭발을 했고요.
아.
근데 범인은 세 번째를 또 <laughs> 갖고 있었어요.
아.
보고 있었던 그 어민 중 한 사람이 그 사람을 잡았습니다.
아하. 그렇게 됐군요.
그리고 하나 문제가 있었어요. <laughs> 그때 경호원이 바로 가까이에 투척된 폭탄을 팔로 찼어요.
네네.
촌촌들이 있는 방향으로 차버렸어요.
아이고.
예.
언뜻 들어도 경호 매뉴얼에도 맞지도 않는 것 같은데요.
총리를 보호하는 것은 성공했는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죽어도 된다는 식의 약간 그게 문제였어요. 거의 무사히 끝났기 때문에 뭔가 지금은 시끄럽지 않지만요.
와, 생각해보면 끔찍할 뻔했네요.
사실 예, 아주 계획적이.
그러면 이 범인이 현장에서 잡혔지 않습니까?
네네.
이름이 뭡니까, 이분이?
기무라 류지라고 합니다. 제가 호사카 유지니까 <laughs> 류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무라 류지, 저는 유지니까. <laughs>
범인은 어떤 사람이, 어떤 인물입니까?
24세 굉장히 젊은 사람이었고요.
젊네요. 24세.
초등학교 때는 굉장히 활발한 성격이었고 중학생이 돼가지고 음악 수업이라든가 싫어했다고 합니다.
네. 음악을 싫어했다.
예, 친구들이 너 이상한 놈이다 라고 해서 다 돌림을 그때부터 도서관에 가서 혼자 책을 읽는 사람이 됐다고 합니다. 고등학교에 가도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리지 않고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 처음 봤다 그러면 그냥 조용하고 얌전히 책 좋아하는 사람으로 오해할 수도 있겠어요.
예. 집에서는 그 어머니하고 현재 잘 살고 있었대요.
네.
그런데 예, 어머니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방에 들어박혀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테러범처럼 인식될 사람은 아니었겠네요.
그 경우는 어머니도 걱정됐다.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설마 우리 아이가 뭔가 이상한 거 만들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의심까지 조금 들었다고 합니다. 그럴 경우는 신고하면 되는데 아들이니까 신고를 못했던 것 같아요.
예. 기무라 류지라는 사람은 어쩌다가 이제 테러를 감행하게 된 걸까요? 그 동기랄까 이런 게 좀 포착이 됐습니까?
그 사람이 트위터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 사람은 정치적인 어떤 그 관심이 대단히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아,
그러니까 자신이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서 서민들을 위한 정치를 하고 싶다.
아하.
일본은 중의원하고 참의원이라고 두 가지 국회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렇죠.
양원제죠.
참의원 의원 선거에 나가려고 했다고 합니다.
아, 이 24세 청년이 우리로 치면 뭐 꼭 같진 않지만 국회의원급인데 국회의원을 나가고 싶어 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국회의원. 네.
아, 예.
조건을 알아봤는데 30세 이상이 아니면 안 된다. 중의원은 25세인데 참의원은 30세.
예.
거기에 또 콘탁금이라고 돈을 내야 돼요.
그렇죠. 선거하려면 다 대부분 기탁금을 내고 시작합니다.
네네. 일본 엔으로 300만 엔, 그러니까 3천만 원 정도.
3천만 원이요.
한국은 어느 정도예요?
한 1,500만 원 할 것 같은데 국회의원은?
그러면 일본은 조금 비싸네요.
어떤 면에서는.
네.
그렇죠. 그 사람도 그렇게 느꼈나 봐요.
아,
단손 때릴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선뜻 낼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없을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24세 청년은 서민 정치를 하고 싶고 출마해서 국회의원도 되고 싶었는데 알아봤더니 나이 제한에도 걸리고 3천만 원을 내라니?
예. 그렇죠. 예. 그거는 그 나이가 많아도 그런 돈이 없는 사람은 서민들 중에는 많다.
서민 정치에 이게 큰 장애물로 작용한다 이렇게 느꼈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일본 정치라는 것은 민주주의가 아니다.
아, 이게 일본 정치가 민주적이지 않다까지 가는 겁니까?
예. 네네.
예.
그래 민주주의식의 귀족 정치.
가진 자들의 정치.
예. 일본 정치 국회의원들은 그 한국에 없는 특징이 있다. 그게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들이 많이 당선될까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일본에서는 선거구를 아들에게 물려준다.
아, 그렇죠. 늘 궁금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세습이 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세습 정치인이 옛날에는 굉장히 많았는데 요새 줄어들었다고 해도 30% 넘습니다.
예. 아, 그래도 많은 거죠.
기시다도 3세 정치인이고 아베 전 총리도 3세였고요.
아, 그렇습니까? 아베는 유명하니까 저기.
유명하니까 결국은 그 세습 정치인들은 태어났을 때부터 기반이 있다.
그러네요.
이거는 서민이 아니다. 귀족이다.
기무라 류지 씨는 세습 정치를 엄청 싫어했겠네요?
굉장히 비판적으로 돌아갔습니다.
예.
그리고 그때부터 그 기시다 총리의 행태를 쭉 잘 봤다고 합니다.
아하.
그런데 기시다가 하는 것은 혼자 결정하는 게 많았다. 아베 전 총리의 장례식, 국장이라고 했어요. 국가가 하는 장례식으로 했거든요. 그것은 그 사람들이 많이 반대를 했는데 <laughs> 기시다가 각의 결정이라고 해서 내각에서 그 결정해버렸어요.
총리니까 현직에 있다가 돌아가셨으니까 당연히 국장이겠거니 했는데 이게
일본 아니거든요. 국장이라고 하면 그 일본에서는 일반망.
그 정도로 어렵고.
예. 총리라고 하면요, 내각장이 보통입니다.
예. 네.
내각에서 그냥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각장이 돼야 되는데 이걸 국장으로 처리한 게 기시다의 독단적인 결정?
예. 예. 예, 독단적인 결정이었어요.
결정의 형태가 각의 결정으로 됐다.
각의 결정
기무라 씨도 불만이 많았던 건가요, 그러면?
많았던 거예요. 그 여러 가지 기시다를 쭉 봤는데 각의 결정이라는 것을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많이 쓴다.
예. 기무라 류지는 일본 정치의 비민주성이 싫었고 기시다 같은 세습 정치인도 싫었고 각의제도 같은 것도 싫어했고 이런 불만이 쌓여가고 있었네요.
쭉 사용하고 있었고, 물론 그 과격적인 사상을 갖게 됐을 가능성도 있고요.
혼자만의 세계에서.
외로운 늑대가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외로운 늑대형 범죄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인가요?
일본에서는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미연의 반지가 되었는데 그에 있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어떤 가게에 화약을 사러 왔다.
저 너무 많이 산다라고 <laughs> 이상하게 느낀 그 가게의 주인이 경찰에 신고해서 그러한 외로운 늑대형의 범죄가 방지되었을 때가 있었고요.
네.
드론을 그 총리 관저 위에 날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드론은 실패해가지고 그러나 떨어진 거예요.
네, 네.
그것을 봤더니 안에 위험한 물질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다.
아이고, 네. 네네.
근데 그 사람은 체포가 되었지만 역시 외로운 늑대형이었고 꽤 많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이런 것들이.
그럼 교수님 보시기엔 이게 앞으로 더 늘어나고 또 반복될 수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예. 그 이유가 여론조사를 하면요.
여론조사요? 네.
정치 무관심층 항상 그 50% 정도 나옵니다.
많이 나오네요.
굉장히 많죠.
예.
한국도 요새 늘어났다고 해도 뭐 30% 정도.
30% 정도인데.
그러나 일본은 옛날에부터 그 50%, 많을 때는 60%까지 나옵니다.
50%면 많네요.
진짜 무관심한 사람도 있지만 아내는 그 자민당 정치 싫어하다. 불만이 많은 거예요. 뭐 한번 민주당 정치가 3년 3개월 정도 2009년부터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예.
그러나 그때 잘 못했고 어느 땅에도 이거는 안 된다 라는, 그러니까 정치 자체에 대한 불만증.
네. 네.
그래도 그 정치적인 관심은 없다고 할 수 없는 사람들. 기무라 류지도 관심이 있었잖아요.
아, 그러네요.
정치에 대해서. 그런 사람들이 꽤 많이 있다.
정치적으로 불만이 사회적으로 해소가 돼야 되는데 내가 정치하고 싶은데도 세습이 아니니까 되지도 못하고 내 불만은 정치에서 해소될 리가 없고 사회적으로 나는 점점 외로운 늑대처럼 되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쌓여가면
네네. 이성으로는 아, 거기까지 하면 안 된다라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마음의 그 속에서는 나도 할 수 있으면 그거 하고 싶다. 모방 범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게 지금 두 번이나 나왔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있다.
네.
굉장히 무서운 시대가 올 수도 있다. 또 기시다 총리가 방위비를 늘리겠다라고 해서 그것을 그 증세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서민들이 또 세금을 내야 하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는 80% 이상 반대하고 있어요.
예.
이거 감행하면 진짜 나도 <laughs> 또 예.
아, 또, 아.
그런 면에서는 그 일본을 주시할 필요가 있다.
아하.
그런데 기시다는 그거 몰라. 왜? 세습 정치인이니까.
아하.
어떤 고생도 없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부유한 정치 명문가니까 공부를 조금 못했을 뿐 그 정도이지 다른 거 다 있어.
네.
고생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재적으로 이런 서민들의 불만이나 진짜 궁핍한 이 삶을 이해하기 어려운 사람들이네.
어려워요.
아.
기무라 류지의 동기는 거기에 있거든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 대단히 위험한 방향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그 일본 정치와 외로운 늑대 이러한 주제로 박시돈 대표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재미있으셨다고 하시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 세 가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